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편안한 날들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대낮에 일탈을 즐기고 다니는 유부녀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유부녀들의 불륜이 점차 세분화되고 지능적으로 변해가고 있다고 하네요. 이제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있고요. 그러니까 유부녀, 유부남들의 불륜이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지만 점차 달라지는 것이 있다면 트렌드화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유부녀들의 일탈은 이제 더 이상 낯선 일도 아니고요. 어렵고 힘든 일도 아닙니다. 마음만 먹는다면 언제 어디서나 남자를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십 대, 이십 대 못지않게 남자를 사귈 수 있습니다. 남편과의 불화 때문에 혹은 일상의 스트레스 때문에 낯선 남자와 교제를 시작하고 그것이 점점 발전되고 이제는 일상 다반사가 되어버린 여자도 있습니다. 비록 가정을 지키는 여자들이라고 해도요, 새로운 남자와의 만남에 심각한 죄책감을 느끼는 여자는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남자와 즐기는 일을 하나의 이벤트처럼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고요. 그렇지만 여자들의 외도는 남자들의 외도하고 다르게 한번 바람이 불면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태풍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헤어나기 쉽지 않다는 얘기죠. 그럼 낮과 밤을 가리지 않는 유부녀들의 불륜에 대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점심 번개 엔조이입니다. 그러니까 최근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점심 번개 엔조이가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회사에 근무하는 여자들이 점심시간에 짬을 내서 이른바 낮거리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유부녀의 입장에서는 선호할 수밖에 없겠죠. 어차피 목적이 한낮의 정사라면 굳이 남편에게 의심받는 저녁 시간보다는 의심받지 않는 낮 시간을 선택하면 일석이조이기 때문입니다. 점심시간에는 타인의 눈을 신경 쓸 필요도 없고요. 모텔에 갔는데 빈방이 없다는 이유로 발길을 돌릴 필요도 없잖아요. <laughs> 여러모로 장점이 많다고 하네요. 유부녀의 이런 일탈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마음의 공허함과 남편과의 소통 부재를 가장 큰 이유로 꼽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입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한 대화는 상대방의 얼굴을 확인하지 못한 채로 아니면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모른 채로 대화를 이어나가기 때문에 혼자 상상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환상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실제로 서로에 대해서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대가 자신의 신분을 속인다고 하더라도 확인할 수가 없다는 특징이 있겠죠. 어느 한 여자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여자가 채팅을 시작한 이유는요, 보험가입을 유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니까 맞벌이하는 남편은 직장 생활을 했는데요. 둘 사이는 별로 좋진 않았대요. 결혼한 지는 십삼 년 됐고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남편이, 음, 첫 남자이자 유일한, 음, 섹스 상대였는데요. 전혀 애무나 저, 전희 같은 걸 하지 않고 뭐 무조건 삽입하고 일 분 만에 끝내는 스타일이었대요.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남편하고 하기 싫었겠죠. 평생 애무라는 걸 받아보지도 못했다고 하고요. 그러던 중에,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보험이나 하나 들어줄까 싶어서 얼굴이나 한번 보자 하는 마음으로 만났답니다. 그러니까 여자의 얼굴은 그다지 예쁜 편은 아니었고요. 몸매는 아담했습니다. 같이 그 남자하고 점심을 먹고 어차피 뭐 낮에 보험회사는 사무실에 들어갈 수도 없어요. 예, 이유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남자하고 교회로 드라이브를 가면서 보험 얘기를 남자한테 꺼냈어요. 그랬더니 흔쾌히 하나 들어주겠다고 하더랍니다. 얼마나 여자는 기뻤겠어요. 그래서 두 사람은요, 한적한 계곡에 주차를 하고 남자는 여자와 키스를 하고 애무를 해줍니다. 여기서 여자는 평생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강렬한 느낌을 남자에게서 받습니다. 거의 첫 경험이라고 말할 정도였으니까요. 평생 잠자리 재미도 못 느끼고 살다가 남자가 혀로 여자의 아래를 집중적으로 빨아주자 여자는 미칠 듯이 흥분했는데요. 처음 맛보는 쾌락에 당황, 화, 충격, 환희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이제야 비로소 남자 맛을 알게 된 여자는 그 후로 계속 에스엔에스로 남자를 만나고, 그러니까 새로운 남자를 만나죠. 또 그 남자와, 어, 관계를 하고 보험에 가입을 시킵니다. 그렇게 만난 남자들이 셀 수도 없이 많고요. 이, 이 모든 일은 낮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여가 활동을 하면서 S를 즐기고 다닙니다. 우리나라 여가 활동 인구 중에 등산 인구가 제일 많은데요. 등산 인구 천만 명 시다, 시대이다 보니 유부남, 유부녀, 탈선이 제일 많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또 배드민턴, 헬스장, 자전거 동호회 등 각종 모임에서 서로 만나가지고 불륜 상대를 찾고 눈이 맞으면 낮거리를 합니다. 그것도 <laughs> 운동의 일종인가 봐요. 낮에 취미생활을 즐기고 다닌다는데 누가 의심을 하겠습니까? 이번에는 한 여자의 헬스장에서의 애정행각입니다. 이 여자는요, 남편이 출근하면 집안일을 해놓고 헬스장에 가서 그 몸 관리를 해왔는데요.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 주위의 남자들이 접근 많이 합니다.
뭐 그렇지만 그동안 여자는 남자들이 접근을 해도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형의 남자를 발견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멋진 가슴 근육을 가지고 있고 훈남형의 얼굴을 보니 가슴이 막 뛰더랍니다. 집에 들어와서도 그 남자 생각이 나고요. 흥분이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그 여자의 아랫도리가 축축하게 젖고 그러면서 상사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 남자가 세상에 자기를 보고 인사를 하고 다가와서 운동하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라고 얘기하는데 가까이에서 느껴지는 그 남자의 숨소리에 여자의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운동이 끝난 후 두 사람은 점심을 같이 먹습니다. 금방 서로 가까워집니다. 같이 운동하기 일주일쯤 지났을 때 남자가 우리 내일은 운동하지 말고 근사한 데 가서 점심이나 먹자 라는 제안을 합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여자는 제안에 응했고요. 두 사람은 남한산성 유원지에 가서 술을 한잔하고 가까운 곳에 들어가서 뜨거운 사랑을 나눕니다. 이렇게 시작된 두 사람의 관계는 운동하면서 일주일에 두 번씩 즐겼다고 하는데요. 어떤 날은 운동하고 모텔에 가서 같이 샤워하고 즐겼다고 하더군요. 당연히 여자는 오후 다섯 시가 되면 집에 들어가서 저녁 준비를 하고 본연의 주부로 돌아갑니다. 그렇지만 음, 그러니까 금방 소문이 나죠. 헬스장에서 사람들이 조금씩 이상한 눈초리로 쳐다보고 소문이 나기 시작하니까요. 음, 여자는 더 문제가 생기기 전에 관계를 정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두 사람은 삼 개월 만에 헤어집니다. 여기서 여자는 이제 새로운 맛을 알았죠. 편한 낮 시간에 즐길 수 있는 남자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그 헬스장을 관두고요. 다른 헬스장에 등록을 해가지고 거기서 또 새로운 남자를 만납니다. 이제는 그게 일상생활이 돼버린 거예요. 그 남자한테 질리면 또 다른 남자와 enjoy를 하는 생활이 일상화 되었습니다. 이것저것 따질 것도 없고 다른 곳에 시간 낭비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목적은 낮에 즐기는 것 한 가지입니다. 돈도 적게 들고요. 낮 시간이다 보니 신경 쓸 일도 없고 말이죠. 더구나 서로의 인생을 책임질 뭐 일도 없고요. enjoy하면 그만이잖아요. 그러니까 생활의 활력소 정도 차원에서 어, 그 여자는 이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대낮에 즐기는 유부녀들의 일탈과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전부터 enjoy로 즐기고 다니는 남자들이 많은 건 우리가 모두 알고 있었는데요.
그런 부류의 남자 입장에서는 계속 신경 써줘야 하고 재미도 없는 처녀보다 유부녀를 더 선호합니다. 유부녀는 일단 부끄러움이 적고요. 성경험도 많기 때문에 속전속결, 서로 즐기면 그만입니다. 또 특별히 연애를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차적인 것들이 필요 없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울며 불며 매달릴 일도 없고 서로의 인생을 책임질 일도 없으니까요. 서로가 이런 마음이다 보니 일부 기혼 여성들은 큰 죄책감 없이 불륜을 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녀들도 처음에는 쉽게 시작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도 처음에만 그럴 뿐이지 몇 번 경험을 하다 보면 어느덧 능숙한 프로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우리 사회의 도덕적 불감증이 가져온 또 다른 현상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송미정의 연애고수 티비였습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Now it's feeling like a clam, already on the edge. Just time on the rise. The driver smiles at me and say, oh, life could be so simple, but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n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